죽을 힘을 다 하겠습니다. 국민에게 희망과 용기를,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인천시민 여러분, 지난 대선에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능력을 불문하고 심판하자, 정권 심판하자, 아니 유능한 일꾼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미래를 개척하자. 이 두 가지 고민 속에서 결국 아슬아슬하게 정권 심판을 선택했습니다. 심판만 하면 소는 누가 키웁니까? 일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일할 정치 집단이 꼭 필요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만큼은 일할 사람들, 일할 정치 세력을 선택해서 정권 심판 세력과 균형을 맞추고 합리적 경쟁을 통해서 국정 안정을 이루고 이를 통해서 우리 국민의 삶을, 미래를 확실하게 바꿀 사람이 필요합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우리 계양 유권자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골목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만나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아직도 밥이 안 넘어간다, TV를 못 보겠다, 숨을 쉬기가 불편하다, 절망과 좌절이 너무 힘들다, 분노가 끓어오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대선은 끝났지만 세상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우리가 힘을 합치면, 우리가 선거에 참여만 하면, 주변 사람들 포기하지 않게 하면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13척밖에 남지 않은 배로 24전 24승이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성과를 만들어낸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넓게 퍼진 그 두터운 두려움을 생즉사 사즉생의 정신으로 두려움을 용기로 바꿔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두터운 좌절, 절망, 분노, 고통을 용기와 투지와 열정으로 바꿔낸다면 이번 지방선거 확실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죽을 힘을 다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던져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새로운 희망을 다시 출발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방선거 정말 어려운 거 분명합니다. 취임 20일 만에 치러지는 지방선거 어렵다는 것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참으로 다행인 것은 우리 민주당 비대위를 중심으로 질서 있는 퇴각을 나름 부족하지만 해냈다는 것입니다. 퇴각을 잘했기에 이제 다시 싸울 여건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투표하면 이깁니다. 한명숙, 오세훈이 서울시장 선거에 경합했을 때 18% 진다는 여론조사가 계속됐지만 결과는 0.6%였습니다. 결과 보고 땅을 치고 가슴을 치고 후회하고 한탄했습니다. 그런 실수 다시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투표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오세훈 후보, 정세균 후보가 종로 보궐선거에서 맞붙었을 때 오세훈 후보 14% 앞선다고 계속 나왔습니다. 최종 결과는 정세균 후보의 14% 승리였습니다. 대선 결과로 절망에 빠진 분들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옆에 포기하려는 분들 손잡고 함께 투표소로 가주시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여러분 투표하면 이깁니다. 인천이 이기면 수도권을 이깁니다. 수도권을 이겨야 충청, 강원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지방선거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국민에게는 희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인천이 첫 출발지입니다. 여러분 투표하면 이깁니다.